안녕하세요. 그 사람이 보고 싶다 김재웅입니다.
안녕하세요. 박현선입니다.
네, 뭐 1년 중에 바쁘지 않은 달이 언제가 있겠냐마는 12월 정말 만만치 않죠.
네.
한 해 정리하고 또 내년 계획까지 세워야 하는데요.
맞습니다. 네, 저도 마음이 참 바쁜데요. 한 분이라도 더 가족을 찾아드리기 위해서 그 사람이 보고 싶다 열심히 바쁘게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손님이 참 많이 오셨습니다. 해외 10개국에서 해외 입양인 20명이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네, 이분들 재외동포재단과 해외입양인연대 주관으로 진행되고 있는 동포 입양인 모국 방문 뿌리찾기 행사에 참가하기 위해서 온 입양인들인데요. 오늘 특별히 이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최윤희 선생님, 오늘 기분 어떠세요?
아니, 진짜 스튜디오 보니까 젊음의 에너지가 막 팍팍 넘쳐서 저도 막 으쌰으쌰 활기가
그렇죠.
네.
나는데요. 정말 이분들 보니까 저는 제 배로 낳은 자식도 키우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이렇게 가슴으로 낳은 자식들을 이렇게 잘 키워주신 그 부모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분들은 이게 천사 DNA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이렇게 잘 자라주신 젊은이들 정말 감사하고요.
맞아요.
정부에서도 좀 뭔가 이분들을 위해서 좀 적극적으로 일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부모님들, 이분들 전부 다 wonderful, beautiful.
아, 네, 참 이번 행사 기간 동안에 고국의 겨울도 만끽하고 또 한국에 대해서도 많이 배워가는 기회가 됐으면 합니다.
<laughs> 예. 네.
자, 먼저 어떤 분들이 가족을 찾으러 나오셨는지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겠습니다.
Hi, my name is Lindsay McCarthy, and my Korean name is Chae Min Jung.
미국 입양인 최민정 씨가 아버지와 어머니, 남동생을 찾습니다. 살던 곳은 전북 부안군 하서면입니다. 7살 무렵 아버지가 대구의 보육원에 맡기면서 가족과 헤어지게 됐습니다.
Hello, my name's Andrew Blad, and my Korean name is Song Ho-eun.
21년 전 캐나다로 입양된 상호운 씨가 아버지와 할아버지를 찾습니다. 상호운 씨는 1988년 5월 5일 서울 영등포의 기독병원에서 태어났고 태어나자마자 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입양기관에 보내졌다고 합니다.
Hi, my name is Lynn Richards. My Korean name is Yum Sunduk.
미국 입양인 염순덕 씨가 어머니와 여동생을 찾습니다. 6살 무렵인 1972년 서울의 성바오로 보육원으로 보내지면서 가족과 헤어지게 됐습니다. 살던 곳은 서울로 추정합니다.
Hi, my name is Carrie Busby. My Korean name is Ji Eun-kyung.
미국 입양인 지은경 씨가 어머니를 찾습니다. 4살 무렵 어머니와 삼촌이 제천 영아원에 맡기면서 헤어지게 됐습니다. 생년월일은 1983년 6월 14일입니다.
Hei, mitt navn er Cecilie Pedersen, og mitt koreanske navn er Chang Hee-jung.
노르웨이 입양인 장희영 씨가 부모님을 찾습니다. 살던 곳은 서울로 추정하고 생년월일은 1974년 2월 13일입니다. 생후 6개월 무렵 부모님이 서울의 기독교 양자회에 맡기면서 헤어지게 됐습니다.
네, 스튜디오에서 가족 찾으실 분들 먼저 화면으로 만나봤습니다. 가족 같다고 생각이 되거나 가족을 아시는 분은 전화번호 1588-0999 그리고 그 사람이 보고 싶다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뭐 평소에도 저희 프로그램 많이 봐주시지만 오늘 좀 유심히 보고 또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본격적으로 한 분 한 분 만나보죠. 자, 오늘 먼저 최민정 씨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네, 통역에는 해외 입양인연대 김희선 씨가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이름표를 달고 나오셨네요. 네, 미국이라고 딱 써 있는데, 네, 한국에 와 보니까 어떠세요?
Oh,
So it's the first time for you to visit Korea here. How do you feel here?
Yes, this is my first trip to Korea, and it's been a great experience, and I'm really grateful for the opportunity to come here and try my birth family, and it's been wonderful meeting all the other adoptees here.
제가 20년 넘게 지금 처음으로 한국을 방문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런 기회를 갖게 된 걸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여기 와서 한국 그 분들을 보니까 너무 좋고요. 또 무엇보다도 같이 오신 우리 입양인들과 또 좋은 시간을 만들 수 있어서 좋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참 많은 친구도 사귀고 많은 걸 경험하고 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어떻게 미국으로 입양을 가게 된 거죠?
So could you explain to us about your adoption story, please?
I was born on May 20th, 1977,
저는 1977년 5월 20일 날 태어났고요.
and I was first brought to the orphanage because my father was sick and my mother was not around, and I was brought to the orphanage in early 1983.
그래서 제가 한 1983년경에 저희 아버님이 많이 아프셨고요. 그리고 저희 어머님은 그때 당시에 저와 함께 안 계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버님이 저를 그 첫 번째 그 보호소로 데려다 주셨습니다.
I was first put into Himangwan, and then I went into St. Vincent's Orphanage and was adopted there in March 1984.
그래서 처음에 아까 그 보호소라고 했던 곳이 희망원이라는 곳이고요. 그 다음에는 성 바오로 보육원으로 보내졌었고, 그 다음 1984년에 저는 미국으로 입양이 되었습니다.
입양 당시에 그 상황이 다 기억이 나시는 건가요?
So can you remember all of things that when you were adopted? Can you tell us a little bit more? What?
From before I was adopted?
Right.
One of my first memories is when I was very little, and I think my birth father must have been having some friends over and they were playing games, cards or something. And I remember being very smoky, and my mother was pouring drinks for everybody and they were shooing me away.
Okay. 제가 기억할 수 있는 것 중에 저희 가족 중에서 저희 아버님하고 어머님 얘기가 기억이 나는데요.
예.
저희 아버님이 그 친구분들하고 아마 카드라고 말하는 거 보니까 이제 화투겠죠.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이제 친구분들하고 아주 담배 연기 많은 곳에 여러 남자분들이 계시면서 저희 어머니께서는 이제 음료수를 거기다 갖다 드리면 이제 아빠가 저보고 이제 나가라고 이제 어른들 있고 이제 화투 치는 모습이니까 그렇게 자기한테 나가라고 막 소리를 지르셨던 그런 기억이 난다고 해요.
예. 그렇군요.
네.
아, 남동생도 찾고 계신 것 같은데 가족이 몇 명인가요?
So you want to looking for your siblings, your brothers, right? So can you have any memories about your family, your grandparents and your siblings?
The memories I have are pretty vague. I remember my birth grandparents. We lived with them, and I had a birth father and my birth mother, and I believe I had a little sibling. I think it was a brother.
Okay. 제가 기억할 수 있는 것 중에 저희 그 조부모님도 기억이 나고요. 그다음에 제가 삼촌들도 되게 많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아마 남동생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마 동생인지 여동생인지 모르겠지만 남동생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What about your mom?
I don't remember too much about my mom, but I do remember her leaving, and she left us because I believe my birth father was very abusive.
그리고 본인의 기억 속에는 어머니 기억이 있는데 어머니가 아마 자기 그 남동생이라고 지금 생각하는 자기 동생하고 그러니까 집을 나가셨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마 그 이유가 그 우리 제 친아버지가 이렇게 폭력을 행사하셨기 때문에 그랬던 거 아닐까 싶습니다.
네.
혹 뭐 구체적인 기억이 나는 건가요?
So it's such a memories are really detailed, sophisticated for you in your mind, or
Some, and some are very vague.
그러니까 어떤 기억들은 되게 흐릿하고요. 또 어떤 기억들은 아 그렇다는 그 느낌도 오고 이제 그렇다고 합니다.
그럼 어머님, 아버님, 남동생 얘기만 했는데 혹시 또 다른 가족들, 할아버지나 뭐 이런 다른 가족들에 대한 기억은 없는지.
네.
So can you remember any other family members, for example, some stories?
I do remember some, I think aunt and uncles and I think some cousins, but I don't have real definite memories of them.
With the grandparents?
I do remember my birth grandparents, and I do remember them passing away.
And then the snakes?
Oh, <laughs> and then I remember having lived in a rice field or a rice farm, and I remember going out to the rice field with my birth grandfather or birth father, and I remember a snake swimming around, and they caught it for us to have for dinner.
<laughs> 그 제 본인이 기억하는 것 중에 그 식구들 기억이 있는데요.
예.
그 중에서 이제 한 일화가 자기 기억으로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함께 농사를 이제 지으시는 것 같은데 거기에 그 논 두렁에 아마 지금 이분은 뱀이라고 표현을 하시는데 뱀보다 미꾸라지가 아닐까 싶은데 이게 막 돌아다니는데 할아버지가 이렇게 확 잡아가지고 그거를 그대로 저녁 식탁에
예, 미꾸라지. <laughs>
아, <laughs> 뱀은 아니었겠네요.
올려놓으셨대요. 또 이렇게 이거 먹어라 이렇게 하니까 자기가 너무 놀랬던 그런 기억이 있다고 해요.
아, 그러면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키워주신 거예요?
예.
어머니께서 나가신 후에?
So it means that you stay with your grandparents until or after your mother left you?
Yes, for a little bit.
Then later they passed away.
Yeah, I don't remember if my mom left and then my grandparents passed away or if it went the other way around.
아, 실은 제가 지금 기억을 잘 안 나서 그러는데 저희 어머니가 집을 떠나신 후에 저희 조부모님이 본격적으로 저를 이제 돌봐주셨는지 아니면 그 전에 돌봐주셨는지 모르겠지만 자기 기억엔 또 하나가 조부모님이 돌아가신 기억도 있다고 해요. 그 기억들 중에서.
아, 네.